오늘 함께 볼 말씀은 여호수아 이 장 십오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수아 이 장 십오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 말씀, 구약성경 삼백이십이 쪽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라합이 그들을 창문에서 줄로 달아내리니 그의 집이 성벽 위에 있으므로 그가 성벽 위에 거주하였음이라. 라합이 그들에게 이르되 두렵건대 뒤쫓는 사람들이 너희와 마주칠까 하노니 너희는 산으로 가서 거기서 사흘 동안 숨어 있다가 뒤쫓는 자들이 돌아간 후에 너희의 길을 갈지니라. 그 사람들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우리에게 서약하게 한 이 맹세에 대하여 우리가 허물이 없게 하리니 우리가 이 땅에 들어올 때에 우리를 달아내린 창문에 이 붉은 줄을 매고 네 부모와 형제와 네 아버지의 가족을 다 네 집에 모으라. 누구든지 네 집 문을 나가서 거리로 가면 그의 피가 그의 머리로 돌아갈 것이요 우리는 허물이 없으리라. 그러나 누구든지 너와 함께 집에 있는 자에게 손을 대면 그의 피는 우리의 머리로 돌아오려니와 네가 우리의 이 일을 누설하면 네가 우리에게 서약하게 한 맹세에 대하여 우리에게 허물이 없으리라 하니, 라합이 이르되 너희의 말대로 할 것이라 하고 그들을 보내어 가게 하고 붉은 줄을 창문에 매니라. 그들이 가서 산에 이르러 뒤쫓는 자들이 돌아가기까지 사흘을 거기 머물매 뒤쫓는 자들이 그들을 길에서 두루 찾다가 찾지 못하니라. 그 두 사람이 돌이켜 산에서 내려와 강을 건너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나아가서 그들이 겪은 모든 일을 고하고 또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진실로 여호와께서 그 온 땅을 우리에게 주셨으므로 그 땅의 모든 주민이 우리 앞에서 간담이 녹더이다 하더라. 아멘. 가나안 입성을 앞두고 가장 나오, 먼저 나오는 장면이 가나안 땅으로 정나, 정탐꾼 두 명을 보낸 사건을 다루고 있지요. 이 장 전체는 정탐꾼의 이야기로 가득 차 있습니다. 정탐꾼 이야기는 사십여 년 전 처음 출애굽을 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일 세대가 가나안 땅에 서서 정탐을 하였던 그런 장면들을 떠올리게 합니다. 그때는 각 지파당 한 명씩 뽑아서 열두 명이 정탐을 갔지만 이번에는 정탐을 한 사람이 단 두 명입니다. 처음 가나안 정탐에 나갔던 이 열두 명 중 두 명이 여호수아와 갈렙이었죠. 같은 땅, 같은 현장을 보고 왔는데 그 당시에 정탐을 보고하는 내용들이 참 달랐습니다. 바라보는 시각의 차이가 있었던 것이죠. 이 여호수아와 갈렙은 매우 긍정적인 대답을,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이 땅을 주셨으니 이제 가서 취하자라고 이렇게 고백을 하였던 반면에 열 명은 이 땅은 너무나 좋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땅의 백성들이 너무 강한데 우리는 그들에 비하면 메뚜기에 불과하다라는 이 말에 이스라엘 온 민족이 흔들렸고 결국에는 가나안 입성을 하지 못하고 광야로 쫓겨나는 그런 일들을 겪었지요. 그렇기에 어쩌면 두 번째 가나안 입성을 앞둔 지금 이 정탐을 보낼 때 여호수아는 누구보다도 신중했을 것 같습니다. 누구보다도 이 일들을 신중하게 다루면서 아마도 가장 믿음이 좋은 사람, 믿음의 눈으로 이 현실을 바라볼 수 있는 사람, 하나님을 향한 신뢰를 가졌을 뿐만 아니라 공동체의 신뢰를 받을 만한 두 사람을 뽑아서 정탐을 보냈을 것입니다. 아마 현실적으로는 이 모든 상황들이 어쩌면 일 차 정탐 때보다 훨씬 더 좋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이 정탐꾼들은 들어가자마자 발각되었고 어, 추격되는 그 어려운 현실들 속에서 겨우 도망해서 나왔지요. 하지만 이들이 마지막에 여호수아를 만나서 하는 고백은 매우 믿음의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이십사 절 말씀을 보면 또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진실로 여호와께서 그 온 땅을 우리의 손에 주셨으므로 그 땅의 모든 주민이 우리 앞에서 간담이 녹더이다 하더라라고 이렇게 고백을 하죠. 사실 이들이 경험하였던 여리고의 상황은 매우 제한적이었습니다. 여리고에 잠입하자마자 추격자에 쫓겨서 겨우 기생이었던 한 여인의 도움으로 도망쳐 나왔습니다. 그들이 들었던 이야기도 이 여인의 입을 통한 말을 들었을 뿐이지 이 여리고 백성들 전체가 어떻게 생각하는지는 사실 듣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이 정탐꾼들은 이 여인의 목소리, 이 작은 목소리 속에서 믿음으로 작은 불씨를 보았고 믿음으로 확신을 가지고 고백을 하고 있는 것이죠. 이 장 말씀은 믿음으로 본 사람의 내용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는 정탐꾼뿐만 아니라 바로 라합에게서도 볼 수 있습니다. 라합은 이스라엘 백성도 아니었고 가나안 민족 중에서도 가장 천대받는 직업을 가진 여성에 불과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고백은 어떤 이스라엘 백성들보다도 더 놀라운 고백을 하고 있지요. 우리가 어제 읽었던 말씀인데요, 구 절부터 십일 절까지 말씀을 보면 라합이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말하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에게 주신 줄을 내가 아노라. 우리가 너희를 심히 두려워하고 이 땅 주민들이 다 너희 앞에서 간담이 녹나니 이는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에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홍해 물을 마르게 하신 일과 너희가 요단 쪽 저쪽에 있는 아모리 사람의 두 왕 시혼과 옥에게 행한 일, 곧 그들을 전멸시킨 일을 우리가 들었음이니라. 우리가 듣자 곧 마음이 녹았고 너희로 말미암아 사람이 정신을 잃었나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는 위, 위로, 위로, 위로는 하늘에서도 아래로, 아래로는 땅에서도 하나님이시니라. 아멘. 너무 훌륭한 고백이지 않습니까? 이 고백을 통해 라합은 살아남는 것을 넘어서 예수님의 족보에 들어갈 만큼 이스라엘의 중심에 들어가게 됩니다. 또 히브리서에서는 믿음의 조상으로 칭송을 하고 있지요. 라합의 고백을 보면 이미 그녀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십여 년 동안 어떻게 나와 왔는지를 다 알고 있는 것 같습니다. 홍해 물을 마르게 한 일, 또 요단 동쪽에서 아모리 왕인 이 시혼과 옥을 전멸시킨 일 등을 이미 알고 있는 것이죠. 아마도 그녀는 직업의 특성상 주막과 같은 곳에서 여리고를 왕래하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들었을 것 같습니다. 그 이야기를 듣고는 마음에 간직하고 있었던 것이죠. 이렇게 볼 때 믿음으로 바라보는 것이란 그저 골방에서 하나님만 찾고 수도원에서 기도만, 기도만 하고 말씀만 보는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믿음의 눈이란 시대와 현실을 바라보는 눈과 함께 가는 것이죠. 라합은 역사적인 맥락에서 국제정세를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앞서 우리가 오랫동안 읽어왔던 이 예레미야 말씀을 볼 때도 그랬지요. 우리가 예언자라고 생각하면 무언가 시대에 동떨어져서 저 기도원에서 기도만 하다가 뭔가 신비한 이야기를 하는 사람, 이런 사람이 예언자고 신비적인 영성을 가진 사람이라고 이렇게 생각하는 경향들이 있지만, 사실 예레미야는 누구보다도 당시 그 고대 근동 사회 속에서 패권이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 어떤 국가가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는지 그 국제 정세를 누구보다도 빨리 읽어 내려갔던 사람이었습니다. 믿음의 눈은 성경만 깊이 보고 기도만 오래 한다고 생기는 것은 아닌 것이죠. 성경과 기도를 바탕으로 시대를 눈여겨볼 수 있어야 합니다. 오늘날 우리나라의 교회들이 무너져 가고 있다라는 이 비판을 받는 가장 큰 이유도 어쩌면 이것이지 않겠습니까? 열심히 성경도 보고 기도도 하는데, 무엇보다도 예배에 목숨을 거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대를 바라보는 눈을 잃어가는 것이죠. 점점 더 그렇기 때문에 사회로부터 지탄의 대상이 되어지고 젊은 세대들이 교회를 이탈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난번에도 말씀을 드렸던 적이 있었는데 이 통계조사에 의하면 지금 교회를 다니고 있는 이 청년들 중에서 코로나 때문에 요즘 예배에 잘 못 가잖아요. 그런데 코로나 이후에 교회를 갈 것인가 라는 이 질문에 사십 퍼센트 이상의 청년들이 교회를 가지 않겠다 라는 대답을 했습니다. 내가 신앙을 가질지라도 교회는 가지 않겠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고작 요 이 년의 시간을 지나면서 사십 퍼센트나 되는 거의 절반에 육박하는 청년들이 앞으로 교회를 가지 않겠다라고 이렇게 대답하고 있는 형국이 지금 한국 교회가 처한 현실입니다. 라합이 국제정세를 읽고 정탐꾼들이 여리고 정세를 읽는 것에 있어 가장 기초가 되는 것은 작은 말, 어쩌면 작은 이야기, 작은 현상에 귀를 기울이는 것이었습니다. 남들은 그저 그냥 지나갈 수 밖에 없었던 그당 떠, 떠도는 이 주막에서 들려오는 그런 이야기들을 라합은 귀 기울여 듣고 깊이 있게 생각을 했을, 했던 것이죠. 어떤 아주 작은 이야기, 작은 현상이라도 그냥 지나가지 않고 그 속에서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일하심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정탐꾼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어쩌면 이들이 만난 사람은 한낱 여성, 그 당시의 여성은 사실 법의, 법정에서 증인이 될 수 없을 만큼 아무런 신분, 아무런 이, 아무런 사실은 영향력을 발휘할 수 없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특별히 라합은 여성인과 동시에 기생이기도 하였지요. 그런데 이 정탐꾼들은 이 여성의 말을 눈여겨 듣는 것입니다. 이 여인의 목소리를 잊지 않고 이 여인의 목소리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목소리를 듣고 있는 것이죠. 어쩌면 정탐꾼들은 정말 자신들이 죽음의 위기 속에서 겨우겨우 이 정탐을 하다가 도망쳐 나왔기 때문에 여인의 목소리는 잊어버리고 어쩌면 이 일 차 정탐을 했던 사람들보다 훨씬 더 부정적인 이야기들을 할 만한 그런 상황이었지만 그 부정적인 현실들, 상황들을 바라보지 않고 이 여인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고 이 여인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진정으로 말씀하시는구나 라는 그 고백이 이 정탐꾼들에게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은 작은 목소리, 다른 이들에게 들리지 않을 것 같은 그 목소리, 내게 주어진 작고 미비한 사건들과 현실들 속에서 말씀하시는 분이십니다. 어쩌면 우리의 지금 현실, 우리가 처한 상황들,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구석구석들 속에서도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신데 그 음성을 우리가 듣지 못하는 것은 아닐까요?
그렇게 믿음으로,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는 것은 단지 역사적인 의식, 시대의 의식을 가지고 있는 것을 넘어서서 그 역사 안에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하나님의 주권을 바라볼 수 있어야 합니다. 가나안 입성은 처음부터 하나님이 주도하시는 전쟁임을 확실하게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어쩌면 우연처럼 여겨졌던 정탐꾼들이 라합을 만나는 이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일하시고 계심을 더욱 분명히 알게 되었을 것입니다. 역사적 의식을 가지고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는 것을 이렇게 정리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먼저는 지금 내게 주어진 삶의 현실 속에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모든 일들 속에서 주님께서 말씀하시고 있음을 고백하며 내 삶에 들려오는 작은 목소리, 이 경험하는 작은 현상들을 그냥 지나치지 않고 그 속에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바라보는 것이 첫째이지요. 둘째로는 터무니없는 이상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 역사의 사건, 현실 속에서 자신이 감당해야 하는 몫이 무엇인지를 생각하는 것입니다. 라합은 그저 현실과 괴리된 이 믿음의 몽상가가 아니라 매우 현실적이고 현명한 여인이었습니다. 급하게 정탐꾼을 쫓는 추격자가 왔을 때도 지혜롭게 거짓으로 그 위기를 모면하고 또 이들이 도망갈 때에도 매우 적절한 조언을 하지요. 십육 절 말씀에서는 라합이 그들에게 도망갈 아주 현실적인 조언을 합니다. 사흘 동안 숨어 있다가 뒤쫓는 자들이 돌아간 후에 너희의 길을 가라라고 그렇게 조언을 하지요. 또 여리고성의 가장 큰 위기 속에서 자신과 가족들이 살아남기 위해서 서약과 맹세를 하고 있지요. 믿음은 그저 현실에서 붕뜬 몽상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살아가는 시대에서, 자신이 처한 이 현실에서, 교회의 상황들 속에서, 또 가정의 현실들 속에서, 개인적인 삶에서 자신이 감당해야 하는 일이 무엇인지를 현실적으로 바라보고 그것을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것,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는 것은 이 일들을 이끄시는 분은 하나님이심을 믿고 담대하게 나아가는 것입니다. 라합이 정탐꾼을 지키면서 여리고 왕이 보낸 이들에게 거짓말을 하는 것, 이것은 목숨을 걸어야 했던 행동이지요. 결단과 각오가 필요하고 실천이 필요한 것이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며 살아가는 삶입니다. 우리의 삶 속에서 이런 담대함, 이런 고백, 이런 실천을 해 나갈 수 있도록 우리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교회의 현실들 속에서도 이 현실들 속에서 정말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고 이 교회의 상황들 속에서 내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 내가 이 교회를 위해서 함께 우리 큰 지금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데, 아, 나 하나 아, 뭐라고 내가 할 수 있는 일들은 별로 없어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현실 속에서 내가 해야 할 일들이 무엇인지 찾고 또 그 일들을 담담하게 함께 실천하면서 걸어가는 그런 모든 성도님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제가 기도하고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믿음의 눈을 우리에게 주시옵소서. 정탐꾼에게 주었던 그 믿음의 눈, 라합에게 주었던 그 믿음의 눈과 실천할 수 있는 용기와 담대함을 우리에게 주셔서 우리에게 주어진 이 시대의 현실 속에서, 교회의 상황 속에서, 개인적인 삶 속에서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고 믿음을 가지고 담대하게 한 걸음 한 걸음 실천해 나갈 수 있도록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가르쳐 주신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옵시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